안녕하세요. JH 드론 연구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드론이나 무인 항공기를 디지털 법의학 방법을 활용하여 수집된 전자증거를 통해 비행 및 경로, 위치, 고도, 시간, 날짜 및 드론 기체가 촬영한 사진, 영상물 등 관련된 데이터를 복구하고 복구된 전자증거 기반으로 디지털 법의학 보고서와 진술서를 클라이언트에게 제공하는 컨설턴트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북한발 드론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북평양 드론 주장하며 위협, 자신들은 10년간 드론 도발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블로그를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한국이 무인기를 심야 시간 평양 상공에 침투시켜 대북 전단을 살포했다고 북한이 주장하고 있으며, 북 외무성은 중대한 정치군사적 도발이라며 모든 공격력 사용을 준비하겠다고 협박을 하기도 하고, 김여정도 대한민국의 무인기가 다시 발견되는 그 순간 끔찍한 참변은 반드시 일어날 것이라고 하였다. 누가 무인기를 띄웠는지는 분명치 않지만 우리 군은 북 발표 직후 그런 적이 없다고 했다가 지금은 사실 여부를 확인해 줄 수 없다고 하고 있으며, 김여정이 도발의 주체, 그 행위자들이 누구이든 전혀 관심이 없다고 한 것을 보면 북한도 전모를 파악하지 못한 것 같아 보인다. 중요한 것은 누가 평양에 무인기를 보냈는지 보다 북이 비난할 자격이 있느냐다. 2022년 12월 북한은 군용 무인기 5대를 서울과 경기 인천 영공에 침투시켰고 5시간 동안 수도권을 휘젓고 다니던 무인기 중 한 대는 대통령 집무실과 관저가 있는 서울 용산 상공의 비행금지 구역을 침범하였다. 2017년엔 북한 금강산 근처에서 발진한 무인기가 강원도 인제에 추락했는데, 이 무인기는 경북 성주 사드 기지와 또 다른 우리 군 기지 등을 촬영한 사진 551장이 발견되기도 하였다. 북한 무인기가 우리 영공을 침범한 기간이 10년이 넘고 횟수가 확인된 것만 10번 이상이다. 2013년 김정은은 무인기 훈련을 지도하며 남반부 작전지대의 적 대상물 좌표들을 빠짐없이 장악하라고 하였고, 2014년 경기도 파주와 강원도 삼척, 서해 백령도에 추락한 무인기 3대가 발견됐는데 그 속에 입력된 발진 복귀 좌표는 모두 북한 지역이었다. 청와대 상공에서 찍은 사진도 나왔지만 북한은 책임을 부인하며 날조된 사건이라고 주장하고 있으며, 북 외무성은 무인기 영공 침투가 국제법에 대한 난폭한 위반이자 엄중한 범죄 행위라고 했다.
국제법에 어긋나는 줄 알면서도 10년 넘게 범죄 행위를 해왔다는 자백과 다름없다. 그런데도 보복하겠다고 적반하장인 이유는 평양에 뿌려졌다는 대북 전단 내용에 있을 것이다. 북한이 흐릿하게 처리해 공개한 전단에는 자기 배 불리기에 여념없는 김정은이란 문구가 인쇄된 것으로 전해진다. 김씨 일가의 명품 사진도 실렸다. 결국 북한 주민들이 김씨 정권의 진실에 눈뜰까 두려워 이 난리인 것이다.
드론으로 잊지 못할 추억을 남기고 싶어도, 드론으로 자세히 살펴야 할 곳이 있어도, 드론으로 신기하고 흥미로운 곳을 알고 싶어도, 드론으로 꼭 나만 알고 싶은 곳이 있어도 미리 승인받지 않으면 최소 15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드론 비행 계획부터 비행 가능 지역 검색까지 모두 드론 원스톱에서 미리 확인하세요. 비행 승인뿐만 아니라 조종자 준수 사항도 꼭 확인하세요.